여섯 개 이렇게 떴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요거 사슬코입니다. 이거 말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바늘 꽂고요. 아이고, 아이고, 바늘 꽂고요. 그 다음 여기 아까 그 코하고 하고 빼줍니다. 빼주고요. 한번, 아이고, 빼주고요. 한번 떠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 사슬코 네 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 사슬에다 뜨는 게 아니라요. 여기 사슬에다 뜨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는 사슬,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 있는 여기다 뜹니다. 여기다 여기 한길긴뜨기 이렇게 두 개 있는 여기 요 위에 사슬했다. 요 옆에 사슬이 아닙니다. 그 바로 옆에 사슬했다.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또 여섯 개 뜹니다. 자, 요거는 안에다 좀 넣고 뜰게요. 하나, 또 뜹니다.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떴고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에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바늘 넣고요. 요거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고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네 개 뜹니다. 다음 여기도 여기 말고요. 요 사슬 말고 요 옆에 여기 사슬 했다. 똑같은 방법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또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 하고요. 그리고 아까 요거 하고요. 빼주고요. 한번 떠주고요. 다섯 코 네 개요. 요거 예, 매듭 때문에 여기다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그러면 가운데 사슬 하나씩 건너뛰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뜨겠습니다. 사슬 하나 건너서 요 옆에 제가 요렇게 떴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가운데 하나씩 사슬 남겨놓고 여기다 떴습니다. 여기다 요런 부분에다가 이렇게 요런 부분에다 떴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썼습니다. 나머지 네 개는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열두 개를 떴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떴습니다. 열두 개 뜨고 요거 맨 마지막에도 사슬코 네 개 뜹니다. 사슬코 네 개 뜨고 여기 보면 여기 노란 거에 가운데 여기 보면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여기 말고 요 부분에다 요 부분에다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요 가운데 여기 가운데 이렇게 구멍 말고요. 여기 말고 요거 위에다 위에 코에다가 여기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빼뜨기를 잇고요. 아이고, 이거 한번 떠주고요. 이거 끊겠습니다. 지금 이거를 끊겠습니다. 이렇게 끊겠습니다. 일단은요. 그다음에 아이고 이렇게 끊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하나를 미리 떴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미리 떴습니다. 앞뒤로 똑같은 거라 하나를 미리 떴습니다. 이거 똑같이 이렇게 뜨면 됩니다. 한 개를 한 개를 더 떴더니 이렇게 빨간색. 여기는 일반 실로 뜨면 빨간색이 예쁜데 이거를 이렇게 뜨면 이게 뭐랄까 퍼집니다. 이게 모양이 퍼집니다. 노란색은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갖고 두 개를 잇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잇겠습니다. 요게 여기 있습니다. 이거 요거 있는 실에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뜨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요거 안 끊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앞입니다. 여기가 뒤고요. 이렇게 됐을 때 여기도 이렇게 뒤로 해갖고 서로 이렇게 해갖고 잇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뜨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도 여기 사슬, 요 사슬끼리 서로 사슬끼리입니다. 사슬끼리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빼뜨기 해주겠다. 이 상태에서 빼뜨기 해주고요. 사슬코 세 개 뜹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일단 세 개 뜨겠습니다. 사슬코 포함 안 합니다. 세 개 이렇게 떴습니다. 한길긴뜨기 세 개 뜨고요. 이제 피코뜨기 뜹니다. 사슬코 세 개 뜹니다. 뜨고요. 여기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말고요. 첫 번째 사슬 말고 그 밑에 밑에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빼주고요. 빼주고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 또 세 개 뜹니다. 일단 둘, 세 개 뜨고요. 또 옆으로 넘어갑니다. 옆에 요 사슬로, 여기 사슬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사슬하고 또 여기도 빨간 것도 마찬가지로 옆에 사슬로 요 사슬끼리 이렇게 잡고요. 한길긴뜨기 또 세 개 뜹니다. 사슬끼리 잡고요. 자, 여기 있다가 사슬코 세 개 뜹니다. 자, 여기 그리고 그리고 다음 한길긴뜨기 또 세 개 뜹니다. 일단 아이고, 노란색이 자꾸만 보입니다. 하나, 그리고 네, 옆 사슬로 넘어갑니다. 옆에 사슬로, 여기도 사슬, 여기도 옆에 사슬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다음 또 옆 사슬로 넘어갑니다. 옆에 사슬. 옆에 사슬하고 여기 또 옆에 사슬하고 이렇게 또 똑같은 방법으로 뜹니다. 이번에는 고리를 뜨겠습니다. 제가 고리를 뜨는 걸 항상 까먹어서 이번에 뜨겠습니다. 여기 요거를 꽉 붙잡고요. 사슬코 열다섯 개 뜨겠습니다. 이따가 여기다 뜨는 겁니다. 요 코에다요. 여기다 열다섯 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뜨고요. 아까 여기 제가 엄지손톱으로 잡은 데가 요거입니다. 요게. 요게 사슬코 첫 번째 코입니다. 그 밑에 요거 두 줄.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잡고요. 빼뜨기 해줍니다. 빼주고 또 빼주고요. 그 다음 여기다 한길긴뜨기 세 개 뜹니다. 아이고, 또 매듭 때문에 죄송합니다. 두 개 떴고요. 세 개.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뜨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뜨고요. 이렇게 계속 뜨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각 사슬마다 이렇게 떴습니다. 각 사슬마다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떴습니다. 제가 나머지는 여기를 뜨겠습니다. 나머지는요. 제가 이렇게 뺑 둘러서 다 떴습니다. 이렇게 뺑 둘러서 다 떴고요. 여기도 맨 마지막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떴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제일 처음에 사슬코 세 개 떴습니다. 여기 보면 사슬코 세 개 떴습니다. 이거 말고 옆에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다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빼뜨기를 잇고요. 예, 요거 끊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 떴습니다. 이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하고 요거는 실을 안에다 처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노란 실도 이것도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이거는 매듭다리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제가 떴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두 개를 이렇게 한번 떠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